이천십구 년 kbo 리그 시즌 깜짝 스타, 여러분들은 누구를 예상하고 계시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 누구겠습니까? Daniel Kim입니다. 자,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말이죠, 우리가 그동안 너무나도 많은 베테랑 선수 이야기들 많이 했었죠. 권혁, 노경은, 임창용. 그런데 말이죠, 오늘 디케이티비에서는요, 베테랑 선수도 아니고 신인급 선수도 아니고 어느 정도 kbo 리그 일 군 무대에서 검증된 선수들인데 이천십구 년 시즌 제가 생각했었을 때 한 단계 두 단계 확실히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줄 선수들, 어떤 선수들이 있는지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넥스트 스타는요, 엘지 트윈스의 이형종 선수입니다. 자, 이형종 선수 같은 경우에는 타자로서 야수로서 사 년차 시즌을 앞두고 있는데 작년 시즌 정말 발전된 모습을 보여줬죠. 타율 삼 할 일 푼 육 리 기록했고요. 홈런도 열세 개, 오피에스 팔백사십사, 그리고 더블유에이알은 삼 점 공오를 기록을 했습니다. 뭐 아직 리그 정상급 선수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지난 삼 년 동안 꾸준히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는 엘지 트윈스의 선발 외야수 자리 한 자리는 꿰찼다라고 우리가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이천십구 년 시즌 저는 이형종 선수가 한 단계 두 단계 정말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 저는 상당히 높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상당히 공격적인 스타일, 초구를 상당히 좋아하고요. 작년 시즌도 아주 훌륭한 시즌을 보냈지만은 이형종 선수 아직까지 완성된 선수라고 그렇게 생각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천십구 년 시즌 사 년차 시즌 이형종 선수가 완성된 모습, 본인의 포텐을 완전히 터트리는 그러한 시즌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 선수는요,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선발 투수 문승원 선수입니다. 자, 이 년 연속 백오십 이닝 이상 소화해줬고요. 하지만 십 승은 작년 시즌 거두지 못했죠. 김광현 선수도 있고 박종훈 선수도 있기 때문에 왠지 약간 그림자에 가려진 듯한 느낌이 드는 선수가 저는 문승원 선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천십구 년 시즌 왠지 모르게 저는 문승원 선수가 일 낼 것 같습니다. 자, 작년 시즌 팔 승 구 패 기록했고요. 그런데 말이죠, 그거 알고 계십니까? 작년 시즌 탈삼진 백이십이 개를 기록했는데 동시에 내준 볼넷은 서른일곱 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구위가 상당히 좋았다라는 뜻이겠죠. 그리고 문승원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전반기 때보다 후반기 때 월등히 더 좋은 성적을 냈습니다. 풀 시즌으로서 체력적으로 어느 정도 준비가 됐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죠. 자, 문승원 선수 또한 선발 투수로서 사 년차 시즌을 앞두고 있는데 지금까지 그의 성적만 놓고 봤었을 때 일 군에서 검증된 선발 투수다라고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천십구 년 시즌 왠지 모르게 문승원 선수 한 단계 두 단계 정말 좋아진 모습 보여줄 가능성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십오 승 정말 가능할까요? 승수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또 다른 제삼 선발 투수가 될 가능성 여러분 충분히 있지 않을까요? 자, 세 번째 선수는 한화이글스의 불펜 투수죠. 박상원 선수입니다. 오, 작년 시즌 정말 깜짝 서프라이즈 선수가 박상원 선수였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점대 초반 평균 자책점 그리고 육십 이닝을 소화해줬죠. 물론 이 또한 상당히 좋은 기록인데 저는 왠지 모르게 올 시즌 박상원 선수가 더 좋은 성적 내면서 한용덕 감독 그리고 송진우 투수 코치의 확실한 middleman의 자리를 차지하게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박상원 선수의 장점이라면은요, 불펜 투수이지만 쓰리피치 피처라는 점이거든요. 빠른 공, 슬라이더, 포크볼. 포크볼이 워낙 좋기 때문에 작년 시즌 같은 경우에는 박상원 선수 우투수임에도 불구하고 좌타자에게 더 강했습니다. 한화 이글스 불펜이 워낙 강하고 정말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박상원 선수 또한 약간 그림자에 가려진 듯한 느낌이 드는데 말이죠. 이천십구 년 시즌 어쩌면 한화 이글스의 최고의 middleman은 박상원 선수가 될 가능성 충분히 있지 않을까요? 자, 이 네 명의 선수들 제가 예측한 대로 이천십구 년 시즌 정말 좋은 시즌 보낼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디케이티비는요, 아프리카티비에서 야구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